오늘 이 시간 소중하고 아름다운 그대를 아내로 맞이합니다. 그대의 아름다운 미소가 설레게 하였고 살아간다는 것이 참으로 행복한 일임을 알게 해주었습니다. 사랑하는 당신의 모든 것에서 나는 참다운 생의 의미를 찾았습니다. 사소한 거짓말도 하지 않을 것이며 신뢰되는 말과 행동으로 당신이 날 믿고 평생을 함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렵고 힘든 순간이 다가올지라도 언제나 안길 수 있는 당신의 안식처가 되어 늘 당신 뒤에 서 있겠습니다. 당신을 영원히 사랑하고 당신만을 위하며 살 것을 이 자리에 계신 소중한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2021년 11월 7일 신랑 정상현.
오늘 이 시간 소중하고 멋진 그대를 남편으로 맞이합니다. 기쁘고 즐거운 시간뿐만 아니라 항상 나를 예뻐해주고 사랑해주는 당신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함께 웃고 함께 아파하며 두 손 마주잡고 있던 날들을 항상 기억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하나가 된다는 것은 쉽지 않다는 것을 알기에 서로 배려하고 이해하며 신뢰하는 마음으로 당신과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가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 할 것을 이 자리에 계신 소중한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2021년 11월 7일 신부 손보라.
성혼 선언문. 이제 신랑 정상현 군과 신부 손보라양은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1년 11월 7일 신부 아버지 손구봉.